오히려 저는 오픈 프라이머리보다 폐쇄형 primary가 정당을 발전시키고 숙의하고 토론해서 합리적 결론을 도출한다는 측면에서 민주주의에 더 좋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어, 큰 빙고. 그거 당원들이 지니까 돈 왜 냈어,
<laughs>
아니,
씨.
무소속 나오지. <laughs>
미국의 오픈 primary라는 게 극소수 지역 외에는 전부 다 자기 당원 확인하는 과정이에요.
음.
우주에서 날라온 사람이 와서 투표하고 이런 게 아니라니까.
나오지 마라 그래! <laughs> 돈 아까우면.
그 저기는 나올 것 같은데? 김두관 나가기로 했잖아.
그렇지.
나오죠.
김동연, 김두관.
김부겸 안 나오고.
어. 김경수도 나가지 않겠나 그래도?
내가 옛날에 재밌는 이야기 알려줄까?
음.
이천칠 년도에 대선 후보 서류 접수를 내가 받았거든요.
네.
그때 위탁금이 일억 이천인가 그랬는데 그거 내놓고 돌려달라고 한 사람이 있어 돌려준 적이 있어.
음. 누구요?
<laughs> 아니 돌아가셨어 그분.
어.
김동연, 김두관, 김경수는 아직 말이 없어요.
김경수도 하겠다고 했다고 하더라고요.
나, 나올 것 같은데?
아, 하겠다고 했고.
안 나올 리가 없잖아.
음.
음, 옆에서 빵프 치면 뭐.
이미 뭐 캠프도 뭐 구성을 해갖고 누가 누가 뭐 거기에 합류했다 뭐 보도까지 나오던데요.
나올 것 같, 음. <laughs> 보도가 났지.
아, 오보래.
아, 오보예요?
아니라 그러지. 아, 걔들 아니라 그러고.
아,
어.
아, 안 간다고, 안 간다고.
어, 아, 아 아니라고.
<laughs> 아니라고.
잘, 잘못된 보도입을 알려드립니다.
아, 저, 큰일 날 소리 하지 말라고.
<laughs>
큰일 날 소리 하지 말라고.
너무 약하다.
<laughs> 응?
지난번에 그래도 뭐 저기 행패지기 있는 사람도 있고 편들어주는 사람도 그럴듯하고 지난번에 뭐 추미애 후보도 그럴듯했잖아.
음.
괜찮았잖아.
그쵸.
근데 이분 너무 약체고 좀 그렇다 좀.
뭐, 그래도 경선은 해야 될 거고.
아니, 그래서 이제, 에, 누가 봐도 one side 게임이니까 김동연하고 김두관 측에서 이제 완전 국민 경선제를 하자.
음. 음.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조국 혁신당에서 오픈프라이머리 하자. 어제까지도 얘기하더라고.
음.
이제 불가능한 얘기 안 되고 시간상으로 따지면 보죠 안 되는 거. 그러니까 대치우라 그건 치우고 이제 완전 국민 경선제를 이제 김두관하고 김동연이 주장하는데 이재명이 이게 받아들일 수 없지 이거.
근데 일부 하잖아. 오십 퍼센트 하면 되지 뭐.
오십 퍼센트 하면 완전 국민이 아니잖아.
음.
그건 뭐,
절반 국민이. 근데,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당원이 뽑으면 안 된다는 얘기야.
야.
어.
당원이 뽑으면 다 이재명 one side 이기니까.
그럼 평소에 당 뭐하러 하는데?
큰 빙고. 그거 당원들이 지니까 돈 왜 냈어,
<laughs>
아니,
씨.
무소속 나오지. <laughs>
미국의 오픈 primary라는 게 극소수 지역 외에는 전부 다 자기 당원 확인하는 과정이에요.
음.
우주에서 날라온 사람이 와서 투표하고 이런 게 아니라니까. 뭐 알지도 못하면서 저렇게 떠들고 있어 진짜.
그 완전 이제 경선 뭐 하면 그게 그게 우리 기억나잖아. 지난 대선 후보 때 이낙연이하고 그 마지막에 서울 서울이었죠.
예. 특정 종교
서울이었지, 마지막에.
그게 말이 안 되거든. 근데 그 분석에 따르면 한 십만 명은 모을 수 있다네. 어쨌든 어 십일만 명이라 그랬나?
십만 명 좀 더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때. 근데 문제는 그게 우리 쪽에만 들어온 게 아니고 국민의힘 쪽에도 들어왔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는 조직적으로 정치에 영향을 미치기 위해서 특정 집단 이거는 선거 방해, 민주주의 훼손 행위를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지금 더 이번에 겁나는 거는 이번에는 신천지만 있는 게 아니야.
가능하다네. 가능한데 더 있어.
신천지 플러스 전광훈, 뭐 손현보, 뭐 조나단 이런 인간들 싹 다 들어오면 골, 골치 아프다 이거.
그래. 다 있어. 어. 걔들이 최대 한 오만 명, 몇만 명씩 모을 수 있단 말이야.
한 십만 명 정도 된대요.
그러니까요.
국민의힘의 그쪽 계열 당원이 한 십만 명 정도로 추정이 된대.
음.
그러니까 옛날에 국민경선제가 의미가 있었던 것은 이천 년대 초반에 이제 진성당원제 이런 게 자리를 못 잡고 있을 때 그런 게 사실상 이제 유명무실할 때 그런 때는 이제 의미가 있었죠.
음.
그때는 이제 제왕적 총재에 의한 점 구조 그거였죠.
그렇죠. 그런 것 플러스 사실상 당원 구조가 지금 같지 않았지 않습니까?
음. 그거 막으려고. 음. 음. 그치, 그치.
사실은 공천 때 막 와 해가지고 뭐 이렇게 하는 방식이었지 않습니까?
그쵸.
그러니까 네.
그때 당원은 없고요. 당원은 그냥 페이퍼 당원이었고 대의원 구조만 있었어요.
그렇죠.
맞아.
그렇죠. 그럴 때는 국민들에게 선출할 수 있는 권한을 개방하자 이렇게 해가지고 국민들이 직접 이제 일종의 이제 이 선거인 등록을 하게 해서 선출, 선출권을 주자 이렇게 하는 게 의미가 있었지만 지금은 이제 어느 정도 정치 참여 의식이 있고 이 후보 선출 과정에 개입하고 싶은 그러한 당원의 경우에는 이미 많이 당원이 이미 된 상태고 그 외에 그러면은 당원이 아닌데 이 당의 후보를 선출하는 데 영향을 미치고 싶은 당 외의 존재는 누구냐 그거를 생각해 보면은 이제는 이제 그렇죠.
음. 음. <laughs> 그러면 하면 안 되는 거지라는 거야.
시대가 변했기 때문에 사실 유효하지 않죠, 이제는.
하면 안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어, 이런 것 같아. 김동연이나 김두관은 완전 국민 경선제를 하자고 계속 주장해. 그래가지고 어, 협상을 해서 오십 대 오십을 하는 거야.
음. 음.
근데 이 오십은 어, 국민 경선제지.
음.
근데 이재명 쪽에서 주장하는 것은 당원 오십, 여론조사 오십 하자는 거야.
그렇지.
옛날 문재인 때처럼.
음, 음.
음? 시간도 지금 얼마 안 남았고 전국을 돌 수도 없는데 여론조사로 간단하게 하면 되는 거 아니냐.
음.
그리고 지난번에 그 이상한 게 있었으니까 불안하다.
음.
어, 그래서 지금 싸우는 거야.
그 이제 이런 거예요.
그렇지.
여론조사가 있고 국민 참여 경선이 있고 당원 경선이 있잖아.
음.
그죠? 자, 요 차이가 뭐냐면 당에 대한 참여도 로열티가 있는 사람들 중심으로 우리 후보를 뽑을 것이냐, 당과 관계없는 사람들 거리가 멀어지는 순서로 뽑을 것인가 이런 거잖아요. 이 논리 중에 하나는 뭔가 하면은 당과 거리가 먼 쪽으로 뽑을수록 본선 경쟁력이 높아진다. 국민들 의사가 반영된다 이거잖아요.
음.
그럼 백 퍼센트 여론조사 해야 돼.
맞아요.
솔직히 말하면.
음.
근데 이렇게 가면은 정당을 해야 될 이유가 없어. 뭐하러 평생에 당원하고 당원 모으고 그런 걸 뭐하러 해.
음.
늘 여론조사에서 결정하면 되지. 투표, 투표도 여론조사로 하면 되지.
인기만 끌면 되지. 인지도 올리면 되지. <laughs> 그리고 예.
이게 황당무계한 주장인 거. 제가 역사를 하나 이야기 드릴게요. 이천이 년 노무현 국민참여 경선으로 뽑았다? 뻥치고 있네. 대의원 오십 퍼센트입니다. 그때.
음.
대의원 오십 퍼센트, 국민참여 경선 오십 퍼센트 했어요. 그 국민참여 경선 오십 퍼센트도 어떻게 하느냐. 당일까지 나는 일일 당원이다라고 서약서를 씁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지 않으면 안 됩니다.
당원 가입하고 있었죠. 예.
그 당원 경선인 거예요. 그렇게 해서 오십 대 오십을 했는데 그러면 대의원은 노무현이 일 등 못했느냐? 대의원도 노무현이 압도적으로 일 등 했어요.
음.
즉 당원을 하든 대의원을 하든 일반 여론조사를 하든 국민참여 경선을 하든 결과는 다 똑같은 게 나온다. 그건 뭐냐면은 정당의 경선에 참여하는 건 굉장히 귀찮은 일이야. 그 정도 수고스러움을 가지고 투표하는 사람들은 당원들하고 별반 다르지 않게 결과가 나와요.
그러니까 그 수고스러움을 극복하고 할 수 있는 건 종교 집단밖에 없는 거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그래가 지금 문제라고.
그렇지.
어.
그럼 실증됐잖아.
그게 위험한 거지.
벌써 봤잖아. 지난 선거 때.
그럼 입증됐고 뭐 지금 다 폭로하고 그랬잖아.
어, 그러니까 안 된다니까. 그걸 할 수가 없는 거야.
그리고 그 외에 이제 오픈 프라이머리가 필요하다라고 주장하는 또 하나의 논거는 이제 다른 정당들하고의 어떤 연합 공천 비슷한 걸 이제 하고 싶다 이런 건데 그거는 정당법상으로 사실은 형식상으로 불가능합니다.
음. 음, 음.
불가능해요.
그래서 꼼수를 써서 이제 하는 방법밖에 없는 것인데 뭐 가설 정당을 만든다든지 무슨 뭐 이런 꼼수인데 그 다음에는 사실은 지금 말씀드린 대로 꼼수일 뿐더러 지금 적용하자 그러면 시간도 없고 절차도 뭐 이게 불가능해요.
그치.
근데 불가능한데 사실은 요 모델을 조국혁신당이 주장하는 거 아닙니까?
음.
제가 볼 땐 실제 이거를 뭐 하고 싶어서라기보다는 대선 전략에 대한 조국혁신당 내에 지금 뭐 의견이 정리가 안 돼서 그런 거 아닌가.
준비가 안 돼서 후보 낼 건지 말 건지부터 준비가.
후보가 있나 근데?
그렇죠.
아이고 개나 소나 해. 리아가 해 진짜로?
그러니까, 그러니까
신, 신장식이 아니지. <laughs>
<laughs> 아, 리아가 안 돼.
아니 신장식이 김동연보다 더 나올 수도 있지.
그럼.
근데 이제 내부 입장이 정리가 안 된 상태니까는 뭐는 이제 얘기는 해야 되니까는 이전 입장을 계속 이제 유지하면서 주장하는 거에 사실은 불과한 것 같다.
아, 참.
이거 실제로 관철시키는 입장보다는.
음, 그렇지. 아니, 그 나는 좀 답답한 게 장시경 님도 그 뭐 국회의원 되면 됐지 뭘 설치노?
근데 거기서 거기서 또 그
하고 나도.
뭘 놔둬요 이게.
근데 장식이는 오픈프라이머리 또 세계 이야기 안 해?
신 의원님이 거기 내에서 사실은 또 냉정하게 얘기해서 확고한 주류도 아니지 않습니까? 거기서 내가 내가 대선 나, 대선 나가겠습니다 해가지고 거기서 어 우리 대선 후보가 있다 해서 박수 쳐주고 이런 그룹도 아니지 않습니까?
주류도 아니죠. 주류도 아니죠.
그죠, 뭐, 뭐, 그
거기가.
아니 난 그, 그 팀도 그렇고 거기 박은정 의원도 또 민주당에 가깝고
장식이 혼자 진보잖아.
그렇지.
좀 특이해 거기가.
아니 다 민주당이지. 그 무슨 뭐 조국 혁신당이면 진보당이 뭐야 그냥.
아 그러니까 아니 열린민주당 똑같이 가야 되잖아 이제.
조국 대표 팬클럽이지 솔직히 말해서.
박은정 거기서 슬쩍 왕따 나오고 있다더라고.
아니 멘트 보면 알잖아.
인기가 있었어?
왕따 나오고 있대. 너무 친민주라는데.
박은정 멘트 보면 민주당은 똑같.
그러니까 자기들끼리 나름대로는 치열해요 지금 그 <laughs> 이제 서로 간의 견제와 경쟁이.
아니 나는 솔직히 조국 혁신당은 이제 문 닫아도 된다고 봐. 쇄빙선 끝났으면 뭐 씨발 계절 바뀌어서 문 닫는 거지 뭐.
아니 형 저기 그거였어. 윤석열 자르는 거 했잖아.
나는 옛날에 박은정 의원한테 대놓고 이야기했어.
했잖아.
인터뷰하면서 박은정 의원한테 의원님, 의원님 그러면 저 그 이 쇄빙선하고 윤석열 정부 끝내는 게 목표면 끝내고 난 뒤에 정치 그만하셔도 되겠네요. 그러니까 그때 뭐 대답을 안 하시더라고.
안 해도 되는데 하더라도 민주당 원래 민주당 쪽 똑같은 거잖아. 정치 지향점이 다른 것도 하나도 없고.
그래.
그러면 민주당 돌아온 게 아니 우리 옛날에 열린민주당이 그랬는 거잖아. 그거랑 뭔
그렇지, 그렇지.
근데
차이가 있노?
아니 뭐 진보당 할 거면 몰라.
어쨌든 뭐 마,
예, 진보당 가면 몰라.
당의 노선과 뭐 이런 거는 일단 당을 만들어 놨으니까 그 정리하는 데는 시간이 많이 걸릴 거라고 보는데 당장 닥친 대선을 어떻게 할 거냐의 문제가 이게 연동이 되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그 대선 전략을 가르마를 못 하고 있는 것 같다. 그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나는 명언이 못할 것 같고 그냥 가만히 있었으면 좋겠어요.
<laughs>
사회 대개혁 의제, 십 대 개혁 의제 이런 하나 만들어 놓고 그다음에 저 민주당과 연립정부 구성한다.
그래.
그다음에 내부적으로 장관 몇 개 요구하자.
그래.
이런 거 짜가지고 어 그다음 후보 냈다가 단일화 해가지고 여론조사 단일해서 드랍하고 같이 공동선대본 꾸리고 그러면 되는 거지 뭘.
내 말이요. 그럼 되지. 담양군수지. 그 이겼다고 지금 좋다고 저러는 거잖아. 그럼 뭐라고 그게.
호남에 지방선거 많이 먹어. 먹은 거.
아, 다 뭐라 해. 군수 다 해라. 군수 다 해라. 장시경 군수 해라.
아이고 그 담양 군수도 원래 민주, <laughs> 민주당 출신이지 않습니까?
<laughs> 그러니까 사람만 따져보면.
그러니까 그게 뭐 어, 지역에서 풀뿌리 운동, 뭐 진보정당 운동하는 사람인 것도 아니고
음.
그렇죠.
그렇다고 국민의힘 하던 보수적인 사람도 아닌 거고 민주당에서 불만 있어서 나갔던 사람들이
그렇죠.
음.
하는 건데 그 뭔 의미가 있어.
지금 만일 당원 오십, 국민경선 오십 이렇게 될 것 같긴 한데 나는.
음. 그래 가겠지?
왜냐면은 어, 이 안 그러면은 씨발 뭐 보이콧한다 이런 얘기를 하니까 들러리 안 선다 이렇게 하니까.
음.
근데 여기서도 아, 돈 내는 진성 당원 오십 그다음에 이슈 때 들어오는 사람 같이 똑같이 오십 한 표 한 표 이게 맞나 모르겠어.
사실 이제 우리가 돈 안 내는 당원을 두는 거는 이제 조직 관리 차원에서 안 그 두고 있는 건데 뭐 엄밀히 표현하자면은 이 자본주의 사회잖아요.
음.
돈 낸 만큼 권한과 책임이 따르는 거거든.
음.
돈 안 내는 당원을 당원이라고 보기 좀 어렵죠. 그런 부분에서 저는 어 외연 확대를 위해서는 필요하지만 이럴 때 투표권을 안 줘도 되지 않느냐라는 생각이 듭니다. 솔직히 저는 일 년 이상 당비 내고 일 년에 오 회 이상 교육받고 뭐 그 정도 되지 않으면은 주요 경선에 당연시 되도록 참가시켜주는 것은 안 하는 게 맞지 않나 그런 생각도 합니다.
말씀 맞죠?
오히려 저는 오픈 프라이머리보다 폐쇄형 프라이머리가 정당을 발전시키고 숙의하고 토론해서 합리적 결론을 도출한다는 측면에서 민주주의에 더 좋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어?